자, 친구들 잘 지냈죠? 자, 우리 시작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쁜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여름 성경학교 세 번째 시간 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고 천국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며 오늘 예배에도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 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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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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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자, 오늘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천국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이거 보니까 누구신 것 같아요? 아, 엄마가 아, 아기를 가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 이런 표시를 볼 때는 우리가 아기를 가진 엄마한테 자리를 양보하거나 또 배려해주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만약 우리 친구들이 어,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엄마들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엄마들은 친구 뱃속에 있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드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엄마 뱃속에서 편안하게 잘 자라도록 바라셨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예쁜 옷도 사놓고 우리 친구들이 어, 세상에 나올 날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음, 어머님이 우리 친구들을 어, 뱃속에 있을 때 기다리고 기다, 기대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과 저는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야 돼요. 천국을 기다리며 우리들은 언젠가 천국에 갈 텐데 언제 갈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언젠간 천국에 간다는 소망을 갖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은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볼게요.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가 언제 천국에 갈 수 있을지는 알지 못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깨어서 천국에 갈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자, 이분은 누구시죠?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제자들한테 설명을 해주셨어요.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신부가 열 명이 있어요. 자, 바로 천국은 이 열 명의 신부들이 신랑을 기다리면서 등불을 준비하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중에서 다섯 명은요, 등불을, 등을 준비하고 또 등에 있는 기름이 떨어졌을 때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처녀들이었어요. 그런데 다섯 명은 등불만 준비하고 등불에 있는 기름이 다 떨어지고 나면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신랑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래서 모두 기다리고 있었고, 어, 이스라엘에서는 결혼 풍습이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신랑, 아, 신부의 친구들이 신랑과 같이 저 문을 열고 들어가면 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열 명의 처녀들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는데 신랑이 아직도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언제 나올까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큰일이 났어요. 바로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다섯 명의 친, 신부들이 기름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사러 빨리 달려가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바로 그때 신랑이 왔어요. 기름이 다 떨어져서 기름을 사러 갔을 때 신랑이 와서 여분의 기름을 준비되었던 다섯 명의 친구들은, 신부들은, 친구들은 신랑과 같이 저 잔치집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준비를 잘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천국은 바로 이러, 이것과 같으니 예수님이 언제 오시, 다시 오실지 모르니까 우리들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늘 깨어있고 준비하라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자, 자 이번엔 또 예수님이 천국을 어떻게 비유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자, 예수님은요. 자, 천국을 또 이렇게 비유하셨어요. 자, 어, 어떤, 어떤, 어, 부자 주인이 있었는데 그 부, 부자 주인은 세 명의 종한테 각각 주머니를 하나씩 줬어요. 자, 하나의 주머니에는 다섯 달란트를 줬고요. 또 두 번째 종한테는 두 달란트를 줬어요. 그리고 세 번째 종한테는 한 달란트를 줬어요. 자, 그랬더니 이 세 명의 종이 열심히 달려가서 주인이 외국에 갔을 때 그 달란트를, 그 돈을 열심히 충성되게 일해서 더 많이 모아, 모으고, 모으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그 한 달란트 받은 것을 가지고 겁이 나서 아무것도 안 하고 땅에다 묻어뒀어요. 자, 그런데 주인이 외국에서 돌아왔어요. 자, 충성된 우리 종들아, 자, 너네들이 내가 준 돈을 얼마나 열심히 일해서 어, 늘려드리는지 한번 보자 라고 했을 때, 자, 첫 번째 종은요, 다섯 달란트를 받았는데 다섯 달란트를 늘려서 열 달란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인이 참 착하다. 너는 정말 충성된 종이고 성실하구나. 내가 너를 축복해 줄 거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자, 두 번째 종은 이 두 달란트를 받았어요. 근데 두 번째, 두 번째 종도 네 달란트를 만들었어요. 두 배가 됐죠? 그랬을 때 주인이 그 두 번째 종한테도 너도 참 충성하고 열심히 일했구나. 너한테도 내가 축복을 내려줄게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근데 세 번째 종은요, 한 달란트를 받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땅에다 묻어두었다가 그대로 한 달란트를 가져왔어요. 어땠을까요? 주인이 칭찬했을까요? 칭찬하지 않았어요. 너는 게으르고 악한 종이다. 네가 가지고 있는 한 달란트도 내가 뺏어서 십 달란트 만든 사람한테 주겠다라고 주인이 말씀하셨어요.
바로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우리가 열 달란트, 네 달란트 만든 사람과 같이 열심히 하나님 일에 충성되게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천국에 언제 갈지 모르지만 늘 깨어서 준비하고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일에 충성된, 어, 충성되게 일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천국을 준비하며 충성, 충성해요라고 말씀하셨고, 자, 친구들 천국을 기다려 준비하며 충성해 나의 소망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이 꼭 되기를 바랄게요. 자, 기도할게요. 예쁜 손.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또 저희가 언제 천국에 갈지 모르지만 주님 우리 친구들이 늘 깨어서 신부처럼 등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천국을 소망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처럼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그 달란트를 쓰지 않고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준 그 달란트를 잘 열심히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사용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덥고 힘들고 코로나로 지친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주님, 우리 친구들과 제가 예수님을 소망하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천국을 바라보며 늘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 다음 주에 꼭 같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혹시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아프시다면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완전히 깨끗하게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하며 우리 선생님들 건강 붙들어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원하며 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우리 유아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이웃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